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제가 지금 푸른 목장에서 팽을 플레이해 보려고 합니다. 팽을 플레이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빨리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자, 매칭 잡혔고요. 오케이. 오, 상대편에도 팽이 있네요. 오, 골드 우리 팀에 2명, 상대팀에는 골드가 1명밖에 없네요. 이러면 좋죠, 저희야 뭐. 이게 안 맞아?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이게 안 맞아? 오, 야, 이거 다 컷해? 너무 좋은데요, 팽? 팽 지금, 이게 지금 열린 맵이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상대팽 지금 좀 화나 있고요. 오케이. 아, 아파. 안 돼! 이게 먹혀? 아니, 우리 팀 뭐하고 있어? 아우, 딸피인데, 딸피야, 진짜. 야, 다 컷해. 야, 다 컷. 이거 솔직히 가능해. 이거 솔직히 다 컷해야 돼. 솔직히 내가 피 많이 했으니까. 그럼 꼭 넣어야지. 그렇지! 나이스! 이게 안 맞아? 한 대, 두 대, 세 대. 야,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막차 타고, 패스 주고. 야, 진짜 환상적이다, 진짜. 환상적인데, 진짜? 패스도 좋고, 다 좋은데, 그냥 아주 그냥. 오야야, 잠깐만. 이쪽 한번 살펴보고. 아우, 아우, 아파, 아우. 야, 좋았다, 좋았다. 환상적이야. 와, 이걸 다 죽여? 오! 위험한데? 진짜? 야, 이거 3점, 와! 그걸 또? 야, 어? 야, 이게 먹혀? 야, 이거 먹힐 줄 몰랐는데? 오케이. 이거 솔직히 넣었다. 나이스!
너무 좋았고요. 오케이. 한 판 이겼다. 나이스. 이게 바로 팽의 사기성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푸른 목장에서 팽을 플레이해보세요. 진짜 팽이 여기서 너무 좋아요. 진짜 겁나 좋아요. 와. 이게 푸른 목장이 오픈맵이다 보니까 너무 좋거든요, 팽이. 이게 진짜 잘만 하면 100점도 올릴 수 있어서 100점 이상 1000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그만큼 좋아요. 아니 3팽 뭔데? 3팽 뭔데? 팽 뭔데? 3팽 뭐야 3팽? 한 대. 피해주시면서 때려주시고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야, 패스 줘. 그렇지. 야, 골 넣어. 골, 골, 골. 골, 골, 골. 가능하지? 그치? 한 대. 오케이. 시작부터 한 골. 야, 투사체 날리는 거 보소? 레전드네. 투사체 날리는 거 보소? 타다닥 타다닥 소리. 안 돼! 아! 그래도 3팽이다 보니까 좀 어? 야. 어? 야? 이게 들어가? 너무 안 좋은데? 오케이! 캐리! 와, 너무 좋았고. 와, 지금 몇 판을 이긴 거야? 지금 벌써 17점인가? 그 정도나 올렸어요. 이게 거의 4분, 5분 만에 이렇게 올리는 거면 여기서 계속 하면은 뭐 한 40분 한다 치면은 거의 170점, 40분 동안 다 이긴다 치면은 170점 이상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뭐 물론 패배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올리기에는 팽 랭크 올리기에는 여기가 제일 좋다. 투팽이야 이번엔 또? 오야, 우리 팀 다 다이아야. 다이아 3명? 좋아. 아주 좋아. 제발. 안돼, 나이스. 야, 제발 친구들아. 저걸 패스 줘? 나이스? 그렇지? 그냥 왜 패스 준 거야? 그냥 들어와도 되는데. 하, 파쿠네 죽은 거 보소?
너 나 못 죽일걸? 그래, 넣었다. 나이스고요. Nice, nice, 스스. Nice, nice, 스스. 이런 끌고 가고요. 후하! 오케이, 넣었다. 이거 넣었다. 넣었다. 그렇다. 궁슛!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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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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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요? 저기요? 아, 아파요? 아파요? 오케이, 넣었다. 저. 와, 또 이겼어. 너무 좋아, 이거. 와, 3연승까지 해가지고 지금 27개나 올렸어요. 와, 이게 진짜 팽의 사기성 맵이다. 와, 이거 진짜 나중에는 이걸로 팽 계속해서 랭크 올려야겠다. 너무 좋은데? 오, 다이아 2명? 어, 아까 저 상대편 코델 아까 걔 아닌가? 일단 2대. 근데 여기서 왜 제시라는 거지 다? 전판에도 제시 있었던 것 같은데. 컷이요. 어, 야, 그렇게 가? 골! 나이스! 바로 2점. 너무 좋아요. 한번 끌고 왔고. 제발! 아! 오, 뭐야, 뭐야. 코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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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코델, 뭐야. 코델 갑자기. 와, 이거 다 전멸해? 이거를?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너, 못 넣어? 못 넣어, 이걸? 아, 뭐야. 다시 튕겨냈어? 어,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잘 컷했다, 우리 팀! 이거 잘 컷했고. 와, 와, 이거 다 죽어? 와. 와, 이거까지 먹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딸피 좀 만들어봐라. 딸피, 딸피, 그렇지. 그렇지, 딸피, 딸피. 컷. 어우, 야, 야, 아파요, 제발. 아, 뭐야, 코델끼리 뭐야? 코델끼리 그냥 경쟁을 하는데? 이건 그냥 코델끼리 경쟁 아닌가? 나이스.
또 끌고 갔고. 오케이. 봤어요, 님들아? 이거예요, 팽은. 진짜? 제발? 아니, 캐리를 해도. 야, 진짜. 야, 제발. 와, 다행이야. 와. 오, 뭐야, 뭐야. 제시 뭔데, 제시 뭔데? 뭔디야. 뭔디야. 오케이. 님들아, 그냥 빨리 끝낼게요, 이거. 놓고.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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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나이스. 와, 지금 벌써 지금 38점이나 올렸어요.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영상 끝나고 계속 이것만 해야겠어요. 지금 40점이나 올렸어요, 거의. 거의 40점이나 올린 게 말이 돼요? 게임하면서 한 판도 안 지고? 이제 약간 이런 말 하면 이제 한 판은 질 거예요, 아마도. 한 판 지나? 이번 판 진짜 절대 안 지도록, 제발, 제발. 와, 아니, 잠깐만. 찰리 너무 상성인데? 나랑? 오, 잘 버텨. 제발. 와, 이걸 벌써 넣어? 아, 이러면 지겠는데? 너무 잘해. 상대팀 카드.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좀 진짜로. 와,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는. 지금이야! 이때를 기다렸어. 오케이. 야, 이건 솔직히 너도 넣어주라, 너네도. 이때를 기다렸어. 그렇지. 나가. 지금이야! 아, 지금 아닌 것 같아. 지금 아닌 것 같아. 지금 아닌 것 같아. 아! 야, 야, 야! 먹히지만 마라, 제발. 그냥 먹히지만 않으면 돼. 야, 야, 컷, 컷, 컷. 야, 컷, 컷. 이거 넣어, 이거 넣어. 와, 이거 못 넣어? 으아!
와! 이걸 이겨? 와, 이걸 이기네? 와, 잠깐만. 너무, 너무 재밌는데? 자, 너무 재밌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